자, 안녕하세요. 펭귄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우선 아, 옵티파인 모드와 아스매지카 모드를 다운받았고요. 자, 우선 싱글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스킨을 바꿨고요. 자, 이렇게 아스메지카의 특징은 이렇게 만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새로 깔은 엔이아이 모드는 조합법을 알려주는 그런 모드이고요. 그리고 이런 조합법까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아, 우선 보너스 체스트를, 마크 소리가 너무 큰가? 잠시만 영상 끊고 옵-, 옵션 좀 맞추고 오겠습니다. 자, 옵션을 맞추고 왔고요. 자, 이렇게 피그하고 이렇게 체력이 뜨죠, 체력. 그리고 얘를 때릴 때마다 이렇게 체력이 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나무곡괭이가 있으니까 돌을 캐주고요. <clears throat> 아이, 할 말 없다. 아, 그리고 이 엔이아이 모드는 투매니 모드와 같습니다. 투매니 모드와 같이 오 키로 하면 켜지고 꺼지고 이렇게 됩니다. 아, 고기 안 먹었네. <clears throat> 아니, 뭐 돼지가 여기까지 도망갔어. 자, 우선 브금을 끄고요. 아이고. 자, 그리고 아스매지카 모드에 나온 새로운 <clears throat> 식물이 있습니다. 이건 어두운 곳에서 빛을 내는 식물인데요. 어두운 곳에 한번 놔보면 얘가 알아서 횃불 역할을 하고 빛을 내줍니다. 그리고 아스매지카 모드의 특징은 새로운, 잠시만요. 자, 아, 잠시 엄크가 떴었고요. 아이고. 하, 작업대를 만들어줍시다. 막대기는 이, 이만큼 만들어주고, 우선 이 모드에서는 cobblestone으로 룬이란 걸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고요. 우선 나무를 캐줍시다. 잠시만요. 됐구나. 자, 됐습니다. 어우, 프레임 짝짝 뜬다. 역시 옵티파인은 달라. 아니, 아니 예수님이 죽었던? 아니구나. <clears throat> 확실히 싱글에서는 혼자 할 말이 없어요. 뚜두뚜뚜뚜뚜루뚜. 아, 맞다.
아, 채팅창. 아, 우선은 거의 다 깨진 걸로 돼지나 잡읍시다. 어, 잠만. 아. 하, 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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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돼, 돼지가 참 많다. 양이 있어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식물에서 돌 캐는 소리가 나죠? 자, 우선은 이 모드의 특징으로 말하자면 <clears throat> 여기서는 아스매지카 모드의 <coughs> 마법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마법사들을 설명해야 하는데 안 나오네요. 오, 사막. 잠시만요. 다시 시작했고요. 아, 이번엔 엄크에다가 아크에다가 우선 사막 지역을 발견했네요. 가기 전에 돼지. 아, 맞다. 어, 작업대. 나무검을 만들기는 좀 그렇고 돌검. 자, 됐습니다. 자, 돼지. 야, 돼지. 돼지, 돼지. 돼지, 돼지. 흐아. 오, 저기, 어. 엥. 응? 더매니 형. 자, 우선 저기 집이 있죠? 어, 엔피씨 마을도 있네? 나이스. 자, 우선, 어야, 문이 공중에 떠있네? 잠깐만. 어떻게 들어가지? 벽 파고 들어가, 그냥. 아, 양조기.
양조기도 나중에 마나 포션이라는 것을 만들 때 필요한 물건이기 때문에. 오! Frozen part? 이게 뭐야 이게? 어, 우선 이 집 꽤 괜찮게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좀 쓰기가 그렇네요. 자, 우선, 우선은 이 집을 씁시다. 음, 아, 아, 됐습니다. 자, 이제 가는데 지장은 없겠죠? 하! 흑, 아, 아, 힘들어. 아침부터 찍는 거라 너무 힘듭니다, 지금. 이건 나중에 다 캐고 cobblestone으로 덮어주도록 하고. 하... 우선은 기계를 만들어야 하는데 조합법을 잘 몰라서. 음, 마법 기계를 이렇게, 아, 양털이 필요하네요. 아, 양털이 있어야 되는데, 철이랑. 양털, 철. 양. 아, 양털, 철. 음, 우선 cobblestone도 필요하네요. 아, 우선 먹을 거. 아, cobblestone. Cobblestone을 캐줍시다. 자, 이렇게 안 나오냐. 앙대. 허, 앙. 아이씨, 짜증나네. 우와, 횃불이 안 달아져. 어, 사암 나왔다. 아, 진짜. 흐! 좋았어. 흐아! 좋았어. 자, 이제 안심하고 돌을 캘 수 있습니다. 돌 캐기. 어, 허기야. 허기가. 허기야. 벌써 밤이 오네? 양털, 양털 없는데. 망했네. 아, 안 돼. 최악의 상황이야. 이렇게 빨리 밤이 오는 거야. 앙대. 엔피씨 마을에서 뭐 먹을 것 좀 얻어와야겠다. 음, 우선은 작업대를 저 위에다 놓읍시다. 위에다 놓고, 화로를 놓고 양조기는 여기다가 우선, 우선은 돼지고기를 좀 굽고, 아, 자, 우선 엔피씨 마을에서 먹을 거를 얻어와야겠죠? 먹을 거. 아, 맞다. 이, 이 염, 이 모드에서는 염료가 중요하게 쓰입니다. 저 초록색 염료는 선인장을 구워서 만드는 염료를 만들 수 있고요. 아이고, 허기. 나의 허기를 채울 음식을 내놓아라. 헐, 밀밖에 없나? 아이, 잡음이 들릴 수도 있지만. 아이고. 어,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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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다시 심어주는 착한 사람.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하하. <coughs> 아우, 진짜. 진짜 먹을 거 없나? 어, 벌써 스폰되고 있어, 좀비. 오! 저기, 저기 보이시죠? 라이트 메이지와 지금 저를 공격하는 다크 메이지, 그리고 저를 지켜주는 라이트 메이지. 아닌가? 지들끼리 싸우나, 설마? 아닌데? 그건 아닌데. 여기도 있네요. 앙. 아, 바로 옆이 늪, 늪지대라서 슬라임 있네. 앙. 아이씨. 앙! 우와! 헤카트. 깜짝이야, 씨. 와, 야, 피 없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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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마이, 마이, 하, 마이 헬스. 뭐래. 어. 어. 으어. 으어. 으앙. 집 좀 빌리겠습니다. 집 좀 빌릴게요. 아, 그렇게 쳐다보시면 안 되죠. 집 좀 빌리겠습니다. 아. 먹고 싶냐? 헐. 자, 가자. 우와, 깜짝이야. 아, 뭐 있는 줄 알았네. 한 대라도 쳐맞으면 전 뒤집니다. 자, 우선, 우와, 스켈, 스켈, 스켈. I'm no love 스켈. 아, 내가 왜 도끼로 파고 있냐. 그냥 막 다 파. 야! 잠시 집 좀 빌리겠습니다. 야, 이씨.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는데. 자, 우선 먹자. 오야, 허기 다쳤다. 최악의 상황이었어.
자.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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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들 다 죽였어. 어, 씨. 저기 마나, 마나 creeper가 보이시는지 모르겠. 아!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서마레메, 서마레메, 서마레메. 야, 지들끼리 싸운다. 지들끼리 싸운다. 지들끼리 싸운다. 잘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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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우리, 우리 거미. 이겨라, 이겨라, 거미. 아이, 거미가 졌네요. 빵. 앙, 살려줘. 나는 잠을 자야 해. 아이씨. 으짜. 자, 우선은, 어, 테이블을 만들어야 하는데. 테이블. 테이블. 이 테이블을 만들어야 하는데, 아, 깃털이 필요하네요. 깃털. 아, 깃털 없는데. 돼지고기 구워졌고. 자, 우선은, 어, 식량은 충분한 것 같고요. 어, 헐. 엄청 잘 구워지는데? 쩔게 잘 구워져. 예. 이 정도만 구-, 아이, 죄송합니다. 아, 우선 집이 너무 좁다 보니까 어디 좀 확장해야겠는데. 아, 자, 우선은 영상 끊고 낮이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자, 낮이 올 때까지. 어, 잠만. 너, 너 라이트 매지션이니? 자, 이렇게 라이트 매지라는 착한 녀석이 저를 도와주고요. 그리고 방금 저기서 있던 다크 매-, 어, 야, 나 봤냐? 나 봤니? 나 봤니? 잠시만요. 순간 렉이 걸렸어. 빵! 헐. 자, 라이트 매지. 자, 저기서 헤카트와 싸우고 있죠. 근데 댐지는 일. 대단하다. 헉, 이제 아침이 오고 있어. 아침이 오고 있어. 음, 아, 이거 어떻게 만드냐. 이 뭐야 이건. 자, 우선은 할, 아니, 저 이걸 만들려면 깃털이 필요합니다. 자, 저 종이, 저 뭐 책 같은 걸 만드는 건 쉽고요. 단 사탕수수가 필요합니다. 아, 사탕수수랑 깃털 어디서 구하지? 사탕수수, 깃털, 안녕. 빵. 검도 좀 바꿔야겠다. 아, 좋았어. 낮이 온다. 검도 좀 갈아 끼우고. 아, 철 하나밖에 없네. 두 개 있어야 되는데.
어우, 양털을 만들 수 있구나. 아, 맞다. 이, 이 양털은 나중에 양한테 가서 구하기로 하고, 실이랑 가죽이 나중에 그 spellbook이라는 걸 만들 때가, 아, 잠만. 좌표 외우고요. 잠시만요. 좌표 좀 외우고 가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고요. 아, 안녕 라이트 메이지. 난 너와 친구야. 안녕. 미안해. 자, 우선은 깃털을 얻어야 되는데. 어, 좋았어. 깃털을 얻기 위한 닭이 보이네요. 식량도 얻고. 오! 동굴도 있네? 근데 나중에 갈래. 우선 지금은, 어, 지금은 그게 필요한데. 그거. 양털. 잠시만요. 테이블 만들려면, 오! 니? 사탕수수. 흑, 흑, 흑. 사탕수수가 필요한데, 지금은. 저기 있다, 사탕수수. 모든 게 잘 풀리고 있어요. 야, 너 다크메이지냐? 아, 저 다크메이지. 아, 진짜 싫어. 너 너무 아파. 아, 복면 눌러가지고 라이트 메이지인 줄 알았는데 다크메이지네. 와, 진짜 깜짝이야, 씨. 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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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라빠빠. 아이씨. 짜라빠빠 잘하게 생겨가지고 날 때리기는. 짜. 맛있당. 자, 우선 이걸 농사를 지어야 되고요. 아, 종이, 어, 저기 다행히도 꽃이 있네요. 꽃, 꽃, 꽃. 이 꽃으로 마법을 배우기 위해서는 염료가 필요합니다. 염료. 그, 제가 아까 설명에, 잠깐 설명한 룬이라는 거 있죠? 룬의 색깔을 박아서 다른 색깔의 룬을 만들어서 마법을 조합할 수 있습니다. 오징어. 쟤는 거물, 아니, 쟤는 먹물이 검은 그거로, 그, 염료로 쓰기, 쓰이긴 쓰이는데, 우선은 바다는 많으니까 나중에 잡기로 하고요. 자, 갑시다. 가자, 가자. 아, 마나 엘리멘탈 진짜 싫어. 늪지대에서 너무 많이 나와. 아닌가? 왜, 왜 이렇게 나만 운이 없지? 이거 이지야, 그들아. 왜, 왜 이렇게 마나, 마나 creeper랑 마나 elemental이 많이 나와? 됐어, 몬스터가 안 나오네요. 어, 라이, 라이트 메이지도 안 나오는데? 라이트 메이지도 안 나와. 아, 이런 젠장할. 자, 우선, 어, 음, 음, 아, 시, 심어질라나? 심어지네요. 야.
이렇게, 아이고. 하, 하나 종이 만들 양은 빼고 다 심읍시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농사를 지어두고요. 아! 거미줄. 아, 거미줄이 여기 있었네? 아이씨. 이걸로 실로 바꿔서. 아, 에이. 자, 거미줄 더 없나? 아이씨, 이 나무. 싫어. 너 너무 거슬려. 좋았어. 정글 우, 정글 우드. 다 막대기로 그냥 해. 뿅! 자, 우선은 <clears throat> 사탕수수로, 어, 종이를 만들어서 종이를 가운데도 놓고요. 스틱을 이렇게 놓으면 spell 패치 parchment 이게 나옵니다. 잠시 조합법 좀 보겠습니다. 음, 목재가 많이 필요하네. 아, 아까 그거 하지 말걸 막대기로. 아, 진짜. 에이, 괜히 했어, 괜히 했어. 이렇게 놓고, 어, 아니, 까먹었어. 이렇게 놓고, 횃불, 횃불 놓고, 깃털, 깃털? 아, 깃털, 음, 목재. 자, 이렇게, 아이고, 인출 테이블이 나옵니다. 자, 이거는 딱 봐도 두 칸에 먹기 때문에 이렇게, 아, 엥? 좋았어. 이렇게 딱 두 칸에 먹기 때문에. 자, 우선 아직 제가 배운 게 없죠. 자, 이렇게 배우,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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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배우라고. 배워. 아, 맞다. 마, 마법, 그걸, 이 마나가 있죠? 이 마나의 특징은 이거 마인크래프트 레벨, 마인크래프트 레벨을 마나 레벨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어, 철이 두 개, 철이랑 양털이 필요한데 양털은 걱정 없고 철이 하나 필요해요. 아, 아까 거기서 캐올걸. 어디서 슬라임 소리 나는데? 아닌가? 계속 질퍽질퍽 하는 소리 나는데? 질퍽 질퍽. 자, 우선 이십칠 분 찍었고요. 어, 소다. 가죽, 가죽 내놔. 자, 우선 저 소만 잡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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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어, 가죽, 가죽 내놔. 레벨업. 가죽 주삼. 아, 가, 고기 말고 가죽.
고기 말고 가죽. 어? 소별종. 어? 여기서, 저기서 누가 싸우나 보네요? 저 동굴에서? 아, 가끔, 가끔 이렇게 오류가 뜨더라고요. 막, 막 삼삼삼삼삼 이렇게 막 뜨고 오류가 가끔 저렇게 떠서, 어, 내가 아까 발견한 동굴이 어디지? 밀 좀 캐가겠습니다. 자, 음, 아, 아, 야, 동굴 좀 찾아줘. 나 철 필요해. 아이씨야. 어, 동굴 내놔. 어, 좀비 소리 났어. 어디서? 좀비 소리, 좀비 소리, 좀비 소리, 좀비 소리, 좀비 소리, 좀비 소리, 좀비 소리. 어, 잠깐만. 아이, 뭐야. 월, 월드 덜 생성된 거네. 이어 프레임 잘 뜬다. 육십 뜬다, 육십. 육십 이상 뜬다. 평소에는 오십 막 이십 그렇게 떴는데 확실히 옵티파인이 좋긴 좋네요. 하늘 높이 팔자. 아이고, 화장실 가고 싶어. 아, 맞다. 이렇게 또 추가된 데저트 노바라는 이런 식물이 있죠. 아, 동굴, 씨. 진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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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씨, 미치겠네. 따끔해지네. 따끔해지. 어, 저렇게 검은 빛을 풍기고 있어. 으, 소름. 자, 이제 여기서 영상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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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우선 제가 공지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적 조회수가 이백 명이 넘으면 고멤 공지를 올릴 텐데 그 고멤을 많이 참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뿅!